정치감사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과했습니다. 감사원이 뒤늦게나마 지난 정권 시절 과오를 반성하는 쇄신의 노력을 한 점은 높이 평가합니다. 헌법기관인 감사원의 수장이 정치적 표적감사 피해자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한 것도 사상 초유의 일로 매우 의미 있는 진정성 있는 행보입니다. 쉽지 않은 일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김인혜 감사원장 직무대행께 감사드립니다. 삼 년 전에 감사원이 저에 대한 표적감사를 시작했을 때가 떠오릅니다. 감사원의 권익위 감사 의도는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눈에 가시인 저를 사퇴시킬 명분을 찾기 위해서 감사원이 정치적 표적 감사로 저에 대한 티끌을 찾기 위함이었습니다. 독립적 헌법기관인 감사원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한 참담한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정권 교체 이후에 국민권익위원장을 사퇴할 결심을 하고 짐을 싸고 있었던 저는 윤석열 정권의 불의한 모습을 목격하고 사퇴라는 편한 길 대신에 저항이라는 가시밭길을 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에 가장 최초로 불의한 정권에 맞짱 떠서 저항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저는 공직사회 청렴과 부패 방지를 관장하는 국민권익위원장이었습니다. 불의와 불법에 눈 감는 것은 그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고, 불의에 굴복한 사태보다 불법에 저항하는 것이 국민권익위원장으로서 저의 마땅한 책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권에 홀로 맞짱 뜬 저항의 결과는 죽음과도 같은 공포 그 자체였지만 그 과정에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많은 동지들도 얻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맞짱 떠서 최초의 저항을 시작했고, 감사원 사무처가 저에게 덮어씌운 모든 비위 혐의가 감사위원회에서 불문, 즉 무혐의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항해서 첫 번째 승리를 한 것이었습니다. 이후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 맞짱 떠서 심판의 불화살을 쏘며 결국 국민들과 함께 불의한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를 세웠습니다. 사필귀정, 결국 정의는 승리했습니다.
헌법기관을 지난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시킨 주범들에게 엄격한 책임을 묻는 것이 감사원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입니다. 공수처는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불법 표적감사 주범들을 신속히 법의 심판대에 세우기를 바랍니다. 이번 감사원의 자성과 사과를 계기로 무너진 헌법기관 감사원의, 감사원이 국민께 신뢰받는 감사원으로 온전히 바로서기를 희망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